우리 앞에서 이제 삼각형 넓이랑 사각형 넓이에 대해서 개념을 한번 살펴봤는데 이제 문제로 어떻게 적용을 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면은 1번 먼저 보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20 루트 3이래. 그럼 20 루트 3이라는 애는 어떻게 나온 거야? 2분의 1에 나한테 지금 알고 있는 변 BC. 그럼 8 곱하기 10 곱하기 끼인각 sin A 이렇게 걸릴 거야. 그러면 1, 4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sin A가 2분의 루트 3이 나오니까 A는 얼마? 그렇지, 3분의 파이가 나올 것이고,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뭐지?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대문자 A인데 대문자 A 얼마였어? 3분의 파이였어. 요거 계산해 주시면은 A 값 나오게 되겠네. 계산은 생략할게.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볼게. 2번 지금 나한테 있는데 2번 문제에서 우리가 구하려면은 삼각형의 넓이 ABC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B랑 E를 알고 있어. 그럼 내가 삼각형 뭐 적당히 하나 그릴게. 그럼 여기가 2란 얘기고 여기가 B일 때 여기 30도 6분의 파이라고 적을게. 그 다음에 A가 여기가 2루트 3 이렇게 됐다라고 해볼게. 이때 나한테 지금 AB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내가 알아야 되는 건 어디지? 여기 알아야 되는 거 맞니? 그러면 이 2라는 거 2의 제곱은 2 루트 3 전체의 제곱 더하기 내가 구해야 되는데 여기 x라고 놓을게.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 루트 3의 x, 그 다음에 코사인 6분의 파이 요거 계산해 주시게 되면 내가 모르는 값은 x 하나밖에 없으니까 x값 나오겠네. 문자 하나 식 하나니까. 그럼 이 x가 나왔어. 그럼 여기 x 나오면 2분의 1 곱하기 2 루트 3 곱하기 x에다가 사인 6분의 파이 요거 계산해 주시면은 답이 나오겠네. 이해됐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지금 코사인 법칙을 계속 이용하고 있다라는 거야. 변을 구하기 위해서. 혹은 이제 사인 법칙을 이용한 문제들도 있겠지. 2번으로 넘어갈게. 여기에서 일단은 이렇게 있을 때 사인 A 어떻게 구해? 일단 코사인 A를 구해서 구해야겠네. 그럼 코사인 A라는 애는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분의 2BC 요렇게 요거 값 계산해 주시면은 코사인 A가 나올 거야. 그럼 코사인 A가 요거 계산해 주시면은 6분의 5가 나와. 그러면 사인 A는 어떻게 구해? 사인 A는 어차피 삼각형에서 세 각의 합이 파이기 때문에 사인 값은 무조건 양수일 수밖에 없어. 그럼 6분의 루트 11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네. 제곱하면은 1이 나와야 되니까 ABC의 넓이 S 어떻게 구할 거야? 2분의 1 곱하기 나 지금 sin A를 알고 있어. 그러면 6분의 루트 11 내가 sin A 곱했으면 그 다음에 BC가 있으면 돼. 7 곱하기 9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고, 외접원의 반지름 어떻게 구해? 그렇지, 사인 법칙 써야지. sin A분의 A는 2R이니까 A에다가 5 집어넣고 sin A에다가 6분의 루트 11 계산해 주시면은 R값 구할 수가 있겠네. 크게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3번 넘어가서 볼게. 사인 법칙을 이용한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안에 있을 때 왜 저번에 지금 반지름을 나한테 준 거네. 그 다음에 30도, 30도 나한테 줬으니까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 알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냐? 여기를 내가 x라고 하나 놔볼까? 그러면 sin 6분의 파이분의 x 요거 한 개 2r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 r이 얼마였지? 그렇지, 5였어. 그러니까 10 이렇게 될 거고, 그럼 x는 10의 sin 6분의 파이 될 테니까 얘가 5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이제 내가 구할 수 있는 거 다 알지? 2분의 1 곱하기 여기 x제곱이니까 25 구할 수 있겠고, 곱하기 여기 얼마야? 그렇지, 60도 빠지니까 sin 3분의 2파이 120도 될 테니까 그럼 얘가 2분의 루트 3 나와가지고 4분의 25 루트 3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지. 혹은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 봐봐. 여기 이제 A, B에 그 다음에 sin C 이렇게 내가 한번 해볼게. 근데 여기 B값, 요 B값을 내가 어떻게 바꿀 수 있었지? 그렇지. 2R에 sin B라고 내가 바꿀 수가 있었어. 그 다음에 얘는 2R에 sin A라고도 바꿀 수가 있었어. 근데 내가 지금 R 값을 다 알고 sin A, B, C를 모두 다 알아. 특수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구할 수 있어? 2분의 1 곱하기 4R 제곱에 sin A, sin B, sin C 이렇게 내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요거 얼마야? <clears throat> 지금 R이 5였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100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sin A, sin B, sin C인데 sin B랑 C가 지금 2분의 1씩이야. 그럼 4분의 1 될 것이고 sin A는 2분의 루트 3 이렇게 나올 테니까 결국에 계산하면 똑같이 나온다는 거지. 25 이렇게 해가지고 4분의 25 루트 3. 내가 공식 외울 필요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어. 여기에서 지금 다 뭐 한 거야? 사인 법칙으로 변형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구하시면 돼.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4번 한번 같이 볼게. A는 A, B는 8, AC는 3, A는 60도인 삼각형 ABC에서 변 AB 위에 PQ 잡아가지고 6분의 1이 되도록 하는데 일단 하나를 내가 맘대로 그릴게. 그러면 지금 AB를 줬고 AC를 줬고 나한테 끼인각을 준 거야. 그러면 이렇게 여기 8, 여기 3, 여기 60도, 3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적을 수 있겠고 여기 A, 여기 B, 여기 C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있는 상태겠네. 그 다음에 ABC 위에 P, 그 다음에 AC 위에 Q래. 그럼 여기 P라고 잡고 내가 여기 Q라고 한번 잡아볼게. 그 다음에 여기를 나한테 X라고 두라 그랬고 여기를 나한테 Y라고 두라 그랬어.
그러면 APQ의 넓이가 삼각형 ABC의 넓이 6분의 1이 되도록 하라 그랬는데 처음에 XY를 구하래. 그럼 첫 번째 삼각형 ABC를 일단 먼저 구해서 한번 봐야겠네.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3의 사인 3분의 파이야. 그 다음에 삼각형 APQ라는 애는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Y의 사인 3분의 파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어. 근데 삼각형 ABC의 6분의 1을 한 게 APQ랑 똑같아야 된댔어. 그럼 6분의 1 삼각형 ABC랑 삼각형 APQ랑 똑같아야 하니까 요거 식 그대로 대입을 한번 해볼게. 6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3의 사인 3분의 파이. 내가 지금 일부러 사인 3분의 파이를 한 번에 계산 안 한 거야. 왜 그런지 한번 볼게. 2분의 1 곱하기 xy의 사인 3분의 파이. 그럼 여기에서 공통 부분을 다 날려버릴 수 있단 말이지. 어차피 끼인 각은 똑같이 33분의 파이였어. 그럼 2분의 1, 2분의 1 다 필요 없고 남는 게 뭐만 남아? 얘 2, 여기 1, 여기 1, 4 이렇게 나올 테니까 xy랑 4밖에 안 남네. xy 얼마? 4 이렇게 나오겠네. 선분 PQ의 길이의 최소값 구하래. 선분 PQ 이렇게네. 그러면 얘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여기 x, y, 여기 60도, 여기가 PQ 이렇게 되어 있어. 뭐 써야 돼? 그렇지. 코사인 법칙 써야 돼. x, y 값을 알고 있어. PQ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y의 코사인 3분의 파이니까 2분의 1 바로 적을게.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 xy만 남겠네. 근데 xy가 얼마였어? 그렇지. 4였어. 근데 제곱 제곱이면은 양수 아니야? 양수면은 우리 뭐 쓸 수 있지? 그렇지. 산술기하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xy의 최소값 한번 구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의 루트 x제곱 y제곱인데 얘는 2xy랑 똑같겠네. 루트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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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앨 수 있으니까. 그럼 얘가 4였어. 그럼 얘 최소값 얼마? 그렇지, 8이야. 그러면 여기 8 들어가시게 되면 8-4니까 4만 남겠네. PQ의 최소값 얼마? 2가 될 수밖에 없겠네. 맞니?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으로 넘어갈게. 자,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는 사각형의 넓이. 자, 각이 60도랑 120도 줬다? 어떤 느낌이 와야 돼? 아, 이렇게 잘라야지 하는 느낌이 와야지. 이렇게 뭐 대각선으로 자르는 사람 없을 거야. 각이 나한테 멀쩡하게 주어졌는데 대각선으로 자르는 짓 하면 안 돼. 그럼 이제 한번 봅시다. 어떻게 구할 거야 하고 봤더니 일단은 나 삼각형 ACB라는 애는 구할 수 있어. 삼각형 ACB라는 애는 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3분의 파이니까 2분의 루트 3 이렇게 내가 구하실 수가 있어. 그럼 문제는 여기 삼각형 ADC가 문제인 거네.
ADC랑 ACB랑 더하면 사각형 넓이니까. 맞니? 그러면 일단 내가 모르는 값은 여기야. 여기를 몰라. 그럼 여기는 어떻게 알아요? 하면 이거 코사인 법칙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선분 AC의 제곱은 7제곱 더하기 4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7 곱하기 4의 사인, 아니 사인이래. 코사인 3분의 파이 요거 계산해 주시면은 AC 제곱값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 전체 루트 씌워주면 AC 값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여기에서 뭘 또 한번 쓰면 돼? 여기에서 그렇지, 코사인 법칙 한 번 더 쓰면 이 x 값을 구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삼각형 ADC라는 애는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3의 사인 3분의 2파이다. 이렇게 내가 구할 수 있겠지. 얘는 똑같은 값이 뭐야? 그렇지. 사인 3분의 파이랑 똑같으니까 코사인 법칙 두 번이면은 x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 자, 이제 마지막 사각형의 넓이 볼 건데, 사각형 넓이 얘 너무 너무 나한테 고마운 거 줬네. 이거 어떻게 구할 거야? 방법이 두 개 있겠다. 1번 삼각형 1번 먼저 볼게. 삼각형 ABC를 구해서 곱하기 2 해도 되는 거 맞니? 근데 나 지금 변을 알고 있어. 앞에서 무슨 법칙 배웠지? 헤론의 법칙 배웠어. 헤론 공식 한번 써볼까? 지금 변이 7이랑 8이랑 13이거든. 다 더하면 20에 28 나올 거야. 근데 얘를 2로 나누면 14. 그럼 루트 14에서 14-7, 그 다음에 14-8, 그 다음에 14-1, 14-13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14, 여기 7, 여기 6, 여기 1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는 2 곱하기 7이니까 곱하기 7 곱하기 2 곱하기 3 여기에 루트가 이렇게 씌워지면 삼각형 ABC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넓이가 어떻게 나와? 지금 루트 밖으로 벗어날 수 있는 게 14에다가 루트 3 이렇게 남겠네. 근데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곱하기 2. 그래서 28 루트 3 이렇게 구하실 수도 있고, 두 번째 방법 볼까? 두 번째 방법은 내가 각 B만 알면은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삼각형 코사인 B는 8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마이너스 13의 제곱 분의 2 곱하기 8 곱하기 7 구하시면 코사인 B를 통해서 뭘 구할 수 있지? 그렇지. 사인 B를 구할 수 있어. 사인 B를 구하면은 사각형, 여기 평행사변형 ABCD라는 애는 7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B라고 내가 한 방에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내가 어떤 새로운 개념을 쓰기보다는 우리가 배웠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넓이에 대해서 구해낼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라는 거지.
자, 여기 볼게. 한 변의 길이 대각선이 8이래. 그 다음에 이루는 각이 180도고 사각형의 넓이가 6루트 3이래. 그러면 우리 사각형 ABCD 넓이가 뭐였지? 그렇지. 2분의 1 곱하기 두 대각선이야. 두 대각선이야. 평행사변형이랑 달라. 두 대각선이야. 그럼 8 곱하기 3분 내가 모르는 거 BD는 몰라. 그 다음에 끼인 각인데 끼인 각이 120도나 60이나 사인 값은 어때? 똑같아. 그럼 사인 3분의 2파이나 어차피 3분의 파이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그냥 쓸게. 근데 요거 한 개 얼마래? 6루트 3이래. 그럼 얘가 우리가 알고 있어. 2분의 루트 3. 요거 계산해 주시면 뭐가 나와? BD가 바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공식을 통해서 사각형의 넓이를 통해서 내가 대각선의 넓이도 구할 수 있었고, 대각선의 넓이를 알고 넓이도 알려주면은 뭐 끼인 각이 몇 도인지도 알 수 있겠고, 문제를 푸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 여기에서 문제는 뭐라고? 공식이 아니라 계산이라고. 계산을 꼼꼼하게 써야 돼. 공식 과정이 좋았는데 답이 틀렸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답이 맞으셔야 돼. 그럼 이만.